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이천시 부발의 SK 공인중개사무소에서 오늘은 좀 외부인들은 이천에 대한 투자를 봤을 때 정보가 현지인보다는 좀 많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 조금 정보력을 채워드릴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해서 이런 영상을 즉흥적으로 바로 애드립으로 그냥 설명하듯이 좀 편하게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지금 이 핸드폰으로 좀 촬영 중인데 이것도 지금 이 각도 맞추고 세팅하는데 엄청 애먹었습니다. 그래서 뭐 저의 노력을 조금 좀 인정해 주시면 좋겠고, 오늘은 그래서 뭐 외지인들이 봤을 때 이천이라는 곳에 투자할 만한 위치나 아니면 앞으로의 뭐 부가 가치성이라든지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중에 투자를 해서 즉흥적으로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주식, 그리고 뭐 좀 장기간이지만 좀 안전성이 있는 부동산, 뭐 이 정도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부자의 조건이라고 좀 들어갈 수 있는데, 요 두 가지의 조건은 똑같은 건 저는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잘 때도 돈 벌어주는 건 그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자들은 주식 투자나 부동산을 또 많이 하시고, 그로 인해서 부를 축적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려면 뭐든지 좀 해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저축성으로는, 저축해서는 글쎄 뭐 부자가 된다기보다는 그냥 안정성 있는 삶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런데 이제 부자가 되시려면은 이런 뭐 조금 자기가 내가 큰 노력 없이도 어떻게 보면 눈을 감고 잠자는 시간에도 돈 벌어주는 종목 정도에 투자를 하시는 게 부자가 되는 또 방법이라고 또 생각을 해요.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진짜 뭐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이런 방법을 통해서라도 부를 좀 축적하시는 게 이 세상을 사는 게 좀 맞다고 좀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그래서 중요한 정보를 잘 알고 잘 접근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부여 설명이 좀 긴 것 같은데 바로 좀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이천의 역은 세 가지로 나눠져요. 세 가지 이제 면, 뭐 동 단위로 해서 세 가지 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도 설명은 드려야겠네요. 저는 이천 현지인이고 그 다음에 부동산업에 종사를 하면서 저는 신둔에서 태어났고요. 신둔역이 있죠. 그리고 저는 또 시내에서도 부동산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시내도 잘 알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현재 이제 부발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부발역하고는 거리는 800m 거리에 있는 사무실이기 때문에 부발역에 대해서도 뭐 잘 알고요. 주변이나 뭐 이런 개발 과정이나 이런 것도 잘 아니까 제가 뭐 어마어마하게 뭐 정보력이 큰 사람은 아니지만은 일반 뭐 자, 여기 이제 수각리라는 곳, 여기가 이제 신둔인데, 이 수각리라는 곳은 이제 여기 신둔면에 여기 이제 면사무소가 보이시나요? 네, 여기 면사무소가, 신둔 면사무소가 여기 있습니다. 신둔이라는 곳은 이천시에서도 수도권 시계에서 광주와 제일 가까운 동네예요. 그리고 메인 3번 국도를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는 서이천 고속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네, 서이천 고속도로를 끼고 있고, 그래서 이제 신둔에서 제가 신둔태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신둔은 뭐 웬만한 곳은 다 누비고 다녔기 때문에 신둔면은 잘 알아요. 그래서 이제 신둔면의 장점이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도권과 제일 가까운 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과의 연결 구간이 굉장히 좋은 교통수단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여기 도예촌역이라는 곳이 있고요. 경강선이죠. 성남에서 현재 여주까지 네, 이렇게 다니는 경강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말씀드린 3번국도 메인국도가 지나가고 옆으로 성남 장호원도로가 지나갑니다. 네, 성남 장호원도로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중부고속도로 서이천 고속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대표적인 거는 신둔면은 예전부터 수도권에서 제일 가까운 위치이면서 한 수도권 웬만한 건 뭐 40분에서 1시간 정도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뭐 서울 얘기, 뭐 서울 뭐 40분이면 다 가니까요, 요즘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신둔은 예전부터 좀 도자기로 유명했던 동네예요, 사실은. 예, 도자기가 좀 굉장히 예전부터 유명했던 동네고, 그리고 이제 수도권에서 많이들 이사 오시는 부분이 바로 이쪽 전면에 보이시는 정계산. 네, 정계산 밑으로 이렇게 산자락 밑으로 이렇게 전원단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계산에서 이제 연결되는 구간이 가시다 보면 이제 원적산으로 바뀌어요. 근데 이제 줄기는 똑같아서 이렇게 산 밑으로 해서 이런 전원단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산세가 좋고, 그래서 근데 이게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외지에서 이렇게 위치만 보고 날 좋은 날 오시면은 놓치시는 게 하나 있어요. 여기 원적산 쪽 신둔면을 지나서 도암리나 뭐 신둔면 도암리나 이쪽을 지나서 백사 쪽으로 가시다 보면 아무래도 좀 농장이 있다 보니까 축사 같은 게 조금 굉장히 좀 있어요. 드문드문. 그래서 냄새나는 부분은 바람 부는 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우중충한 날 뭐 이런 날 냄새가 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적으로 잘 좀 파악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어디 동네가 냄새나고 안 나는지는 저는 잘 알지만 그래도 저희가 뭐 그것까지 밝히기는 좀 뭐한 것 같고, 어느 동네를 가면 냄새 안 나고 어느 동네 가면 냄새가 나요. 근데 그것도 날씨 따라 또 이제 바람 부는 향을 따라 좀 틀리긴 하고, 심한 동네 뭐 심하지 않은 동네까지도 저는 알고 있어요. 여기저기 좀 많이 다녀봐서. 그래서 이렇게 아시면 될 거고, 일단 역으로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자, 여기 이제 신둔역이 있는데, 신둔역은 지금 주거 말고는 특별하게 뭐 계획돼 있거나 건축 중인 그런 구상이 없어요. 그래서 인프라적으로 좀 부족한 동네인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성남장원 도로가 뭐 여기 지석리 쪽 가면 도암리 뭐 역하고 거리는 대략 뭐 한 5분 7분 될 것 같아요. 뭐 5분 7분 정도 이제 차량 이동하시면은 여기 이게 성남장원 도로를 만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타시고 이런 문제는 문제가 없을 거고요. 그런데 문제는 인프라가 좀 부족한 동네입니다. 너무 이제 주거 목적으로만 개발이 돼 있다 보니 뭐 누리실 수 있는 건 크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쉽게 얘기해서 뜨문뜨문 아주 그냥 면단이 조금 지나가서 농협 하나로마트 뭐 이 정도 선, 조그만 거 있죠. 뭐 동네마다 있는 거. 그런 거 말고는 특별히 뭐 주거 목적 외의 건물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냥 식당 조금 있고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인프라적으로는 좀 많이 부족한 게 사실이고요. 교통 시간적으로는 유리한 것도 사실이고요. 그리고 안타까운 것은 또 역하고 즐길 수 있는 거리가 없어요. 외지에서 왔을 때 뭐 진짜 누구네 집 온 거 아닌 이상은 역에서 주변에서 구경할 거리가 전혀 없습니다. 현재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뭐 다 아실 만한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이제 신둔에 보시면은 고척리 쪽으로 이렇게 쭉 넘어가시다 보면 서이천 가는 길입니다. 여기 서이천 가시는 길에 보면 세빈이라는 이렇게 도자기 마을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도자기 축제도 하고 하는데, 요거를 굳이 교통도 좀 불편한 요 위치보다는 서이천 뭐 여기 이런 데보다는 차라리 부가 여기 신둔역 쪽에 갖다 놨으면 신둔역 쪽에 건축을 해서 뭐 이런 부분들 있겠죠. 그래서 뭐 역에서 뭐 예를 들어서 수도권 뭐 성남에서 그 어르신들께서 그냥 전철 타고 쭉 오셔가지고 내리면 그냥 이런 현장들이 좀 있으면 커피 마시러 오고 그냥 나들이 삼아 오고 뭐 이렇게 해서 조금 경제활동도 조금 좋아지고 동네가 좀 개발될 요지가 많았을 거라고 좀 생각은 하는데, 뭐 이런 문제는 뭐 이분들 뭐 공무원들이 하시는 일이다 보니까 뭐 이유가 있었겠죠. 아무튼 근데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안타깝습니다. 왜냐면 신둔에 이렇게 주거 목적 말고는 크게 뭐 봐줄 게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주거 목적으로만 생각하신다면 뭐 훌륭한 동네인 건 맞지만, 뭐 인프라가 딱히 뭐 이렇게 개발이 될 뭐 요소가 없어요. 요소가. 그러니까 주거 목적이고 또 외지인들도 많이 살아요. 이렇게 그렇다 보니까 뭐 생길 여지는 좀 없다고 보시는 동네가 뭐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이제 지나가면은 여기 이제 이천시 앞에 이렇게 이천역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기존적으로 여기가 이제 시내 구간이에요. 이쪽 구간이 시내 구간이고 옆으로는 이제 송정동, 뭐 증포동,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아파트 대단지는 이쪽 송정동에서 이제 증포동에 시작을 해서 송정동에도 굉장히 많은 대단지로 구성이 돼 있고요. 그래서 이천 시민들은 대부분 여기 이제 집은 이쪽에 주거를 목적으로 하고 있고 학교들이 다 이제 시내에 있겠죠. 이런 뭐 고등학교, 중학교 뭐 이렇게 학교들이 있고 이천시에서 지금 개발 중인 것은 여기 시청 앞에 여기 이제 이천역인데 대략 여기 근데 조금 안타까운 것은 이천역에 바로 이제 시가지하고 붙어가지고 바로 여기 지금 토목공사 중입니다. 여기가 토목공사 중으로 건축을 하고 있고 시청, 경찰서, 세무서 뭐 등등등이 여기 관공서들이 배치가 돼 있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여기 한 칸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개발이 다 이제 건축을 마치고 한다는 가정하에도 약간 좀 아쉬운 면이 있어요. 거리상에서. 이게 뭐 그냥 편하게 걸어 다닐 그런 위치는 아닌 것 같고 또 뭔가를 조금 타고 다니기도 애매하고 걸어 다니기도 애매한 뭐 그런 위치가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아쉬운 면인 거고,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뭐 개발로 이만큼을 잡고 간다고 해도 뭐 시일은 꽤 걸릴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특별하게 신도로가 나는 게 딱히 없어요. 기존에 있던 도로들 뭐 물론 이걸 개발을 목적으로 두고 뒀겠지만은 뭐 연결 구성이 또 딱히 뭐 이렇게 필요한 길도 없는 건 뭐 사실이에요. 근데 또 길이 있는 길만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에 뭐 개발할 게 2차, 3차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아직 조금 먼 시기가 있을 것이고 역을 이용하기는 좀 불편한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시세는 여기 이제 길 건너가면 뭐 얼마다 뭐 이런 게 있긴 한데 그 금액까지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고요. 그래서 뭐 아쉬우면은 여기 뭐 시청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요쪽으로 붙었으면 이렇게 꺾어서 요쪽에 붙었으면은 일단 첫 번째 개발했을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그런 위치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또 개발을 했을 때도 여기 가운데로 통하기 때문에 뭐 양쪽에서도 굉장히 조금, 아니면 세 번째에서도 쓰기 굉장히 조금 유용했던 그런 위치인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조금 안타까운 위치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 요거를 조금 한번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주변으로는 이쪽 뭐 시가지에서 밑쪽으로는 아직은 뭐 개발의 현황이 아직 뭐 크게 없습니다. 주변에 다 뭐 빈공터라고 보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그나마 이제 시청 앞쪽으로를 봤을 때는 안흥동이라고 해서 진리동 요쪽 밑이죠. 요쪽 밑으로 해서 요쪽에 고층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롯데캐슬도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로 여기 랜드마크죠. 현재 이천에서 현재 제일 높은 게 아마 이 롯데캐슬일 것 같은데, 요 단지에서 요쪽에 롯데캐슬, 뭐 스카이에서 이쪽에 뭐 양호내안 등등 해가지고 오피스텔이 고층들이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쪽에 현재 뭐 요거는 지도가 좀 된 것 같으니까 이거보다는 진행 상황은 좀 많이 됐을 거라고 보고요. 현재 여기는 거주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메인 3번 국도를 쭉 따라가시다 보면은 차량으로는 교통이 혼잡하지 않을 때는 5분 거리에 위치한 게 이제 부발읍이에요. 부발읍에는 대표적으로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하이닉스, 이천 SK 하이닉스 본사죠. 본사가 위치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부발 신도시, 부발역이 이제 견한 이런 지도 화면이 되겠고요. 말씀하신 SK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SK가 점점 점점 옆으로 몸뚱이를 키워가면서 옆으로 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아파트 단지죠. 하이닉스, 보통 하이닉스 직원 가족 구성원들이 좀 많이 살아요. 대부분 쪽에 이제 거주를 하시고 있고, 요 부분이나 아니면은 뭐 뒤쪽에 기숙사를 이용하시는 분, 아니면 이렇게 가족 구성원을 만드셔서 이렇게 뭐 기숙사 아파트나 뭐 이런 쪽으로 구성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부발은 여기 부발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초중고가 여기 있어요. 초등학교, 뭐 고등학교, 중학교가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고, 요쪽에 또 아미초등학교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학급은 몇 개 됩니다. 뭐 여기 또 <clears throat> 사동 뭐 초등학교 뭐 등 뭐 이런 식으로 사동 중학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학교는 몇 개 가지고 있고, 대부분 하이닉스 주민들은 요쪽 시내 구간에서도 많이 다니고요. 그래서 뭐 그거는, 그리고 요즘에 하이닉스 주변으로는 개발할 건지가 굉장히 많고 신도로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데가 하이닉스입니다. 지금 토목공사는 이천시청이 메인이기 때문에 그쪽을 먼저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하이닉스 구간은 아직 토목공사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신길이 좀 많이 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신길이 이런 여기 이제 물줄기를 따라가시면 여기선 표현이 안 되나? 여기 이제 여기 천이에요. 여기 이렇게 쭉 천인데 요 천을 쭉 따라가시는 요 옆으로 도로가 있어요. 도로가 있는데 여기 원래는 현황도로였는데 지금은 신도로로 바뀌어서 여기 42번 국도 여주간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도로가 생깁니다. 그래서 요 역을 제일 많이 이용하는 요 좀 메인 도로가 하나 생기실 거고, 그 다음에 부발역으로 봤을 때도 여기 안흥동, 이천의 안흥동에서 여기 지금 다리를 건축하고 있습니다. 요 길은 요렇게 오비 뒤쪽으로 해서 효양 중고를 딱 관통해서 여기서 딱 부발역 때문에 생기는 길이겠죠. 요렇게 길이 생깁니다. 시내까지 들어가는 길. 지금 현재 이제 복하 1교, 복하 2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시내 구간을 넘어갈 때 굉장히 출퇴근 시간이 조금 길이 막혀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복하 1교, 복하 2교, 요거는 황무로예요. 예, 황무로 이천 외곽순환도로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길이 막히기 때문에 부발역에 인프라가 생기고 뭐 신도시가 생겼을 때 그 이동수단이 조금 더 늘고자 이렇게 길을 내주고, 요 길을 쭉 따라가면은 증포동 라인으로 해서 송정동으로 해서 또 황무로 타면은 신둔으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연결되는 좋은 도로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직진으로만 가시면 시내 3분의 2 지점을 일직선으로 지나가신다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부발은 기본적으로 이런 하이닉스가 큰 단지가 앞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오비, 네, 오비 뭐 이마트 웨시센터 뭐 이런 게 여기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부발을 조금 크게 보시면 뭐가 있냐면, 부발에는 이천시에다가 세금을 납부해주는 대단지 공장들이 다 부발에 있다고 보시면 좀 편해요. 그래서 부발에 보시면은 이런 뭐 진로, 네, 여기 진로 화이트 이천 공장 진로가 있고, 옆에 보시면 여기는 또 팔도, 네, 이쪽엔 또 팔도에서 뭐 야쿠르트 뭐 이렇게 해서 몇 개 다 들어와 있는데 다 부발이에요. 이쪽으로. 그럼 부발에서 내는 세금이 조금 있다는 거를 좀 인지했으면 좋겠고, 그렇다 보니까 이천시에서도 부발 쪽에는 조금 뭐 신도로나 아니면은 뭐 교통수단 이런 게 조금 편하게끔 이천시에도 좀 신경을 좀 써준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다니다 보면 이렇게 버스 정류장 같은 걸 제가 보잖아요. 그럼 유난히 부발 쪽이 조금 더 좋아요, 제가 보기에는.
뭐 칸도 좀 잘 막아져 있고, 그 다음에 뭐 방송이나 미디어, 그래서 뭐 겨울에도 춥지 않게 해주는 뭐 이런 등등 뭐 이런 게 부발 이쪽 라인이 딴 동네보다 조금 좋다는 걸 제가 좀 느껴요. 다니면서 보면. 그건 또 시에서도 해줄 수 있는 일이겠죠. 얘네가 요쪽 동네에서 세금 내는 게 많은데 이 동네에다 뭘 안 해줄 수는 없겠죠. 시 입장에서도. 그렇다 보니까 좀 좋다는 걸 느끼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조금 부가가치가 좀 높은 동네가 또 부발이기도 하죠. 부발은 기본적으로 하이닉스가 바탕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부발은 유일하게 역 세 곳 중 환승역입니다. 다른 곳은 그냥 경유철 해가지고 이매역부터 여주까지 돼 있고, 여주에서 또 원주 넘어가는 게 또 예정선이 있고요. 부발은 평택 신도시하고 부발역이랑 연결되는 구간이 예정돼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건축이라고 해야 되나? 거의 완공이 끝나가는 요 문경 라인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충주 이렇게 충청에서 이렇게 문경 라인으로 돼서 가끔 와서 보시면은 15분에 가는 것까지도 볼 수 있어요. 이쪽은. 그리고 이쪽 평택 라인은 아직 예정입니다. 네, 예정인데 진행은 하리라고 보고요. 문경도 했기 때문에 뭐 진행하리라고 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신도로 몇 개 나는 것 중에 하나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요게 이제 메인 3번, 요게 이제 성남장원도로예요. 성남장원도로에서 나오면 여기 수정교차로가 있습니다. 수정교차로에서 이렇게 길이 뚫려요. 이렇게 해서 하이닉스 가는 거 하나 있고 부발역 가는 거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길이 뚫려요. 여기저기에서. 그래서 부발읍을 교통수단을 보자면 시내 가는 도로가 메인으로 하나 뚫리고요. 저 구간에. 그 다음에 여주 쪽으로 가는 메인 도로가 하나 뚫리고요. 물론 황모로를 이용하는데도 편리한 길입니다. 쭉 가시다 보면 이렇게 45도까지 연결이 될 거고요. 지금 현재 진행 상황 뭐 이렇게 관 다 매립되고요. 그래서 어느 부분 일부분은 포장이 돼 있고 어느 부분은 포장이 안 돼 있고 뭐 이런 상태예요. 그리고 이쪽은 지금 현재 포장은 뭐 1차, 2차까지는 다 덧바르게 한 것 같고 뭐 한 두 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된 부분 안 된 부분이 물론 있겠죠. 그래서 요 메인 이쪽으로도 도로가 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앞으로 부가가치가 높다고 보시면 될 거고, 부발역 주변은 이렇게 외부에서 봤을 때만큼 그렇게 크게 주변 시세가 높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뭐 외부에서 얼마를 생각하시고 있는지는 그 동네마다 이제 수준이 다 틀리고 금액대가 틀리기 때문에 틀리실 건데, 뭐 분당이나 뭐 용인, 광주 정도에서 봤을 때는 아직 이천은 굉장히 원석 같은 느낌으로 좀 싸다고 생각이 들고요. 왜냐면 그냥 이렇게 조금 예를 들어 볼게요.
분당, 용인, 광주를 포함해서 역을 걸어갈 수 있는 위치에 건축물이 가능하고 2차선 도로가 붙었어. 그러면 거기는 평당 시가가 얼마 정도 할까요? 뭐 얘기마다 틀린데 누구는 뭐 어떤 동네에서 오신 분은 뭐 2천만 원, 2,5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고, 뭐 조금 더 높거나 낮을 수 있는 건 위치에 따라 좀 틀리긴 하겠지만, 이천은 아직 걸어갈 수 있는 위치가 특별한 곳 말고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다 100만 원 단위입니다, 아직은. 그래서 투자의 기회가 아직 많이 열려 있고요. 원성이기 때문에 손해보실 그런 위험성이 굉장히 여기 개발 필두로 해서 많이 개발이 될 거고, 그냥 애지간한 거 그냥 좀 괜찮게 알아보시고, 뭐 물론 전문가를 통해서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 뭐 2배, 3배는 뭐 기본적으로 못해도 1.5배, 못해도 뭐 2배, 뭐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위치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서 어느 위치를 선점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런 정보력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물론 이런 매체들은 공식적으로 뭐 매체를 통해서 이런 발표를 하는 것들은 뭐 공무원이나 이런 데 쪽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 그쪽이 빠르지만, 이런 뭐 생활 인프라나 뭐 주변에 뭐 이렇게 들어오고 나가고, 그다음에 어떤 생활 패턴 이런 것들은 현지인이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매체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또 현지인의 뭐 이런 또 얘기도 들어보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뭐 위치들이 있고 이런 개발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을 좀 해보시길 바라고, 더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뭐 이렇게 다수적으로 같은 의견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도 뭐 찍어드릴 용의는 있어요. 뭐 지금도 제가 뭐 유튜브로 돈 벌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정보력을 드리는 거에 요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즉흥적으로 애드립으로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뭐 해보니까 뭐 나름 뭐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더욱 뭐 발전되는 뭐 이렇게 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린 거는 많은 정보가 전달됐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